네, 황매화가 예쁘게 <laughs> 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름이 지금 뭉게구름이 너무 예쁘게 보이네요. 네, 황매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laughs> 네, 황매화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네, 구름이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이 마가목 열매가 신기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이 마가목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가을이 되면 이게 주황빛으로 되는데, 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저기는 주황빛이 벌써 됐네요. 가을이 되면 주황빛이 되는데 벌써 주황빛이 들고 있네요. 어디 있지? 네, 여기. <laughs> 네, 마가목 열매인데 가을이 되면 주황빛이 되는데 벌써 주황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초록빛인데, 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마가목 열매가 신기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샬롬, thank you. 아침을 <laughs> 먹어야 되는데 남편이 살찐다, 그만 살찌우라고 해서 육은 좀 덜 살찌우고 영이 살쪄야 되겠습니다. Angel Song 살이 많이 쪘다고 밥을 먹는 걸 줄여라고 해서 남편이 그렇게 말해서 지금 잘 못 먹고 있는데, 네, 영육간에 모든 분들 강건하시길 기도드립니다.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1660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Angel Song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가목 함께 하셨습니다. 네, 마가목 열매처럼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마가목 열매 앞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저기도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고양이. 네, 저긴 고양이가 있네요. 고양이가 나타났네요. Angel Song 고양이 피해.